때는 바야흐로 2019년 대구 천을산 아래 농자 천하지 괴본의 뜻을 펼치니 농업계 풍운아 세 명의 남자가 뭉쳤다. 손만 대면 뭐든 만들어내는 황금손 강영수. 미래 농사는 내게 맡겨라. 젊은 피 유경호. 농사는 내 운명 육성왕 서종효. 새 농부가 써내려가는 좌충우돌 영농일기 신농사직설 지금 시작합니다. 천을산 자락에 여름이 깊어갑니다. 땅과 함께 동고동락한 삼형제들은 벌써 두 계절을 보내는 중이지요.
신농사직설.
농사직설!
야, 여름은 여름인 것 같습니다.
아, 서머.
아, 서머. 근데 오늘 복장이 왜 선생님?
아, 또 여름 아닙니까?
예. 아, 여름이라서.
바캉스에.
바캉스.
<laughs>
<laughs> 감독 이름 같네요.
아,
예, 바캉스.
예.
그래, 오늘 특별히 바캉스 복장으로 준비하셨습니까?
예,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아, 여기 꽃도 있고.
예. 네, 꽃도 있고.
도시에서 농사지니까 좀 더 이 센스 있는 농부가 되어보고자.
네.
예.
아, 저희가 오늘 그 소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시즌 1이 오늘 끝나고 시즌 2가 시작됩니다.
아,
이야.
아, 저희가 시즌 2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코너가 또 하나 생겼는데요.
아.
이제 유회장의 밥 먹고 갑시다라는, <laughs> 예, 밥 먹고 갑시다라는 코너가 급하게 생겼는데, 근데 걱정되는 게 전 요리를 잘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그냥 하는 겁니다, 요리를.
아.
아, 그래요?
네, 그냥 막 대충 하자. 칼질도 잘 못해요. 그냥 막 대충 그냥 하는 건데 이
아.
아,
코너까지 생겨서.
네.
뭐 자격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렇죠. 저 자격증 없습니다, 선생님들. 예.
네, 그냥 보통 사람의 요리 밥 먹고
아,
그렇죠.
갑시다.
밥 먹고 갑시다.
네.
갓 수확한 작물로 오늘
그렇죠.
어.
항상 할 건데요.
그 농장에서 하는 코너는 되게 좀 생생한 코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죠.
바로바로 소개도 하니까.
약간 뭐,
그래서 오늘 그 생생한 음식이 오늘 쌀국수 오늘 할 예정입니다.
뭐 한국에서 왜 쌀국수 이래 또.
오늘 고수를 심어놔갖고 저희가, 예, 고수 수확을 해서 넣는다고 해서 그래서 쌀국수까지 한다고 제가, 예, 그래서 저는 안 넣을 거예요.
아, 고수. 맞아, 맞아. 그렇지. 고수 싫어하잖아, 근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뭐냐, 드디어 칙칙한 우리 수컷들만 있는, 이 남자들만 있는 <laughs> 이곳에서 우리 시시각각 안방마님 이유진 아나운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응. 어. <laughs> 안방 마님, 네. 예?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뭐야, 비둘기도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날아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밀지
아,
반갑습니다.
마!
네.
우리 서로 TV로만 보다가 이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예.
네, 친근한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아.
누가 제일 친근한 것 같아요?
아니,
세 명 중에.
<laughs> 아무래도.
예, 다 친근하다.
다 친근해요. <laughs> 네.
아, 처세술.
예, 처세술 좋습니다.
처세술.
그 시원한 에어컨 나오는 스튜디오에 있다가 여기 오시니까 어떻습니까?
음.
일단은 자연이 예뻐서 시작은 좋습니다.
예. 아, 자연이 예뻐서. 시작은 좋다.
네. <laughs>
다 일거리인데 뭐가 있어?
아니, 제가 나름 소풍 오는 느낌으로 어제 밤잠을
<laughs> 예. 아, 그래서 복장이 소풍 오는 복장으로 진짜 오셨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모자도
아,
흰 운동화네.
챙겨왔잖아요.
아, 모자만 챙겨
아, 모자도 챙겨.
네, 모자.
아, 모자만 챙기고
네.
오셨네요.
우리 오늘
모자도 굉장히 이거하고 비교된다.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냥 소풍 갈까요?
아, <laughs> 도시락
갑시다.
<laughs> 아, 가자.
싸가 막 그냥 뭐 일어납니까? 그래, 오늘 근데 신발이 이래갖고.
신발 바꿔야 되겠지.
그러니까요. 저희 뭐 신발 하나 좀 어떻게 없습니까?
아, 그러니까 농장에 오셨는데 이
네.
예.
상태로 일 못하죠.
흰 운동화 신으면 오늘 난리 납니다.
기다려봐요.
야, 또 우리 서 이장 준비해놨네, 준비해놨네.
야,
아.
야, 신발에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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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야, 어머니네.
야, 꽃무늬 막. 와.
아, 야, 좋습니다.
아까 꽃 달고 계시던 거는.
아, 들어갔네요, 꽃이.
아, 여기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예. 아, 거기다 왜 넣어요, 그거를.
아, 왜 신발에 넣어요?
예.
<laughs>
어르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요거 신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오늘 요거 신으시고.
자,
오늘 꽃은 이렇게.
예.
아유.
야, 오늘 또 선생님, 아, 오늘
네, 오늘 일 많이,
아,
또, 아, 요게 뭐죠?
한 뿌리 마시죠.
아, 요게 뭐죠?
모기.
아, <laughs> 냄새 나잖아요.
모기야 가라.
아,
모기야 가라.
바람으로 다 오는.
카메라 가리지 말고 내 카메라.
좀 뿌리시고, 네,
예, 좋습니다. 요것도 오늘
감사합니다.
아, 네.
뿌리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미안한데 우리랑 네.
좋습니다. 오늘 이유진 아나운서와 함께 할 작업이 뭔가요?
아, 오늘 우리 쌀국수 만들어야 되니까
예.
네.
예.
같이 고수를 수확하고요.
네.
고수 수확.
그 다음에 쌀국수 먹고 나서 후식으로 토마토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토마토.
예.
토마토도 수확하러 갈 거예요.
아,
아, 오늘 드디어 토마토 수확하는 날입니다.
근데 고수 드셔보셨죠?
예.
고수 먹어는 봤죠?
네.
먹으러.
아, 그래요?
먹어는 봤다, 요 정도.
말소리에서
아,
<laughs>
좀 떨림이 좀 느껴지는데.
아,
먹어는 봤는데
<laughs>
먹어는 바다.
다시는 안 먹겠다.
아,
뭐 이렇게 굳이 넣고 싶진 않았다.
이런 거였습니까? 아, 굳이 넣고 싶다.
아, 오늘 굳이 한번 넣어드리는 걸로.
아,
근데 또 직접 한 거는 맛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그렇죠, 저 맛있을 수 있죠.
네.
예.
아, 그렇지 않아요. 똑같아요, 고수가.
아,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토마토만 할까요?
아, 토마토 하는 걸로.
안 됩니다.
그렇죠?
안 돼요?
예.
둘 다 해야 됩니다.
둘 다.
알겠습니다.
예.
굳이.
뿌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뿌리시고 아, 뿌리시.
예, 뿌리면서 이래.
저거 부딪히지 마요.
아, 진짜 이러는 거야.
<laughs> 예.
내 신경 떨어지게 생겼어, 이렇게.
아, 좋습니다.
죄송해요.
그러면 저희가 수확하러 한번
걸렸어, 이게 지금 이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일로 가시죠.
신이 난 네 사람이 수확할 오늘의 작물 고수. 쌉싸름한 매운맛이 강한 고수는 비타민이 풍부한 향신채입니다.
여기 지금 냄새가 파이팅이 넘치는데요.
아, 여기 바로 다낭입니다.
아, 다낭 공항향이 나네요.
아,
지금 이 정도는 어느 상태입니까?
요거는 어느 정도 좀 많이 큰 상태고요.
아니, 큰 상태예요.
아.
예, 원래 요 정도 크기 됐을 때 우리 열무처럼 뚝 뜯어가지고 먹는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 이래
그러니까
네네,
올라온 거는 그러면 안 먹는 거네.
네, 요게 여기서 이제
아, 위는 안 먹어요?
네.
꽃대 아니고 통째로 수확하고 새로 뿌리고.
맛은 살짝 보죠. 뜯자마자.
네. 자, 자기가 원하는 거 하나씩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예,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뜯어가지고 맛을 한번 보죠. 네.
살짝만.
예. 딱 보면 미나리 같잖아, 미나리. 얼마나
예.
네.
이쁘노. 이게 베트남 쌀국수에 이게 없으면 베트남 쌀국수를 할 수가 없어.
아! 제가 항상 고수를 먹을 때마다 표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이게 머리 감으면서 밥 먹는 느낌이에요. <laughs> 양치하면서 밥 먹는 느낌.
근데 안 드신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드세요.
<laughs>
유지 씨에게 딱 걸렸구만. 다시 한번 볼까요?
어디 지금 밑장 빼기 했어, 지금. 밑장 빼기 하지 마라.
어떻습니까?
<laughs> 이 맛이네요.
아, 이 맛이다. 상상하던 그 맛이다.
아, 예.
아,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아. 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오늘 먹을 만큼만 수확을 해야 돼서 어느
네.
네.
정도 수확할 예정이십니까, 선생님?
오늘 우리 쌀국수 뭐 한 4그릇 정도만.
예. 아, 두 그릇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래.
예.
하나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쌀국수에 고수가 빠지면 섭하죠. 삼형제와 함께 고수 한 움큼을 캐봅니다. 쌀국수에 넣을 고수와 더불어 함께 먹을 채소 수확에 나선 네 사람. 봄부터 씨 뿌려 정성스럽게 기른 상추에다 고추와 양파, 양상추까지 다 그야말로 건강한 채소들입니다.
저희가 지금 채소밭에서 지금 여기 어디로 온 거죠?
저희가 방울토마토를 기르고 있는 비닐하우스입니다.
와, 야, 우리 저희가 언제 심었죠? 대추
요거 저희가 4월 초에, 예.
4월 초에 5월, 6월, 7월.
4월, 5월, 6월, 7월.
4개월.
와.
우리 자식들이 벌써 저보다 더 큽니다, 키가.
네.
아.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아까 저희가 이거 수확할 때는 뭐 상추도 있고 고추도 있고 가지도 있고 다
예.
네.
한 군데 <laughs> 섞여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토마토는 왜 이렇게 좀 이렇게 하우스도 쳐주고 약간 좀 대접받는 느낌?
와. 토마토 같은 경우는 하우스에 해야 돼요.
왜요?
왜냐면 이제 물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장마가 오면 비가 많이 오면 토마토가 다 터져버려요. 밖에 기르면.
네네.
그래서 토마토는 하우스에서 길러야 됩니다.
원래 토마토가 지금 철이에요?
철이죠. 제철 과일인데 겨울 토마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근데 저희는 날씨 상황에 맞게끔 4월 달에 딱 심어서 지금 딱 나올 수 있게. 지금 토마토 많이 드시고 계세요.
제가 잘 맞춰서 왔네요.
많이 드시죠? 예.
네, 딱 적기에 오셨어요.
<laughs>
많이 드시면 오래 삽니다.
그래요?
아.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거 많이 먹고 오래 살잖아요, 우리보다.
토마토 스파게티 이런 거요?
아.
7년을 더 산답니다.
7년을 더 산다고요?
그리고 토마토 혹시 개인적으로 좋아하십니까?
네. 왜냐면 다이어트 식품 중에 맛있잖아요.
네.
야.
굳이 다이어트 안 해도 굉장히 아름다운 신데, 그 다이어트, 예.
아유, 토마토로 만들었습니다.
아.
와.
그리고 오늘 복장 자체도 아니 방울토마토 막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아.
복장에.
약간 뭐 앵두라고 입고 오긴 했는데 바꾸려고요.
예. 아. 토마토 같네요.
<laughs> 오늘만큼은.
앵두잖아요.
네.
<laughs>
오늘의 후식 재료는 달짝지근하게 잘 익은 영양만점 방울토마토.
작년보다 좀 더 잘됐지 않나?
예. 아니 양도 양이고 뭔가 이 모양들이 작년보다 더 괜찮은가요?
왜 그런지 아나?
왜 그런가요?
내가 항상 가위를 들고 작업을 해주니까 하는 거야. 서희자한테 맡기니까 안 돼.
아, 야,
내가 요래 탁 하면서 요래 탁탁탁 잘라주고 이러는 거 탁.
역시 없을 때 뒷담화가 최고인 것 같아요. 맞죠?
그러니까 와, 요거 봐. 이런 거 잘라줘야 되거든. 이런 거 잘라주고, 요거 잘라주고 갈 때마다 항상 자르는 거 겨순 자르는 거 아이가.
아, 야, 이거 자르는 이유가 뭐죠?
겨순 딱 요래 딱 항상 들고 다니면서 잘라주고 잘라주고 하니까 관리가 되는 거잖아.
겨순 자르기. 아, 예.
다 이유가 있어.
오늘 수확하러 온 거예요, 근데 겨순 자르는 거.
아. <laughs> 그래.
<laughs> 오늘 수확해야죠, 선생님.
그래도 교수는 이런 거 좀 잘라주고 하는 게, 이렇게.
아, 그렇죠. 겸사겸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역시 황금손 강이장. 덕분에 빨갛게 잘 익은 방울토마토가 올해는 풍년입니다. 한편 서이장과 유진 씨는 뭐하고 있나?
아, 땅에서 올라와서 이게 줄이 잡아주고 있는.
네. 네, 여기 앉아봐요. 무릎이 안 좋지만 앉아봐요.
네.
자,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첫 번째 꽃이 달렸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쭉 올라가는 거예요.
와.
그래서 밑에 있는 게 익어가고 있죠.
네.
딸 때는 그냥 이렇게 똑 따시면 돼요.
네. 똑.
자, 직접 기른 토마토 한번 먹여드릴게요.
네. 와, 영광입니다.
자, 드셔보십시오.
직접 먹어보니 맛이 어떻수?
음.
<laughs>
아, 왜 맛있었는지 알겠어요. <laughs> 일단 국물처럼 확 터지다 보니까 더 강하게 느껴져서 더 상큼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이런 맛이.
농사 잘 지었습니다.
그쵸.
청년 농부 삼형제와 함께한 농사초보 이유진 아나운서의 일일 농장 체험기. 쌉싸름한 고수부터 새콤달콤한 방울토마토까지 잠시나마 수확의 즐거움을 느껴본 시간. 자, 과연 네 사람이 함께 준비한 베트남 쌀국수는 어떨지 다음 주 신농사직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